The style, pop the style, give them the style, come we versatile. Give them the style, pop the style, give them the style, come we wicked and wild. Give them the style, pop the style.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작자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네, 밤이 있는데요. 밤 왜 있을까요? 네, 한번 봅시다. 왜 밤이 제가 밤 모드라고 플레이하고 있을지. 네, 엔피씨 차가 있는데요. 뭔가 조금 달라 보이죠? 네, 저기 불빛이 두 개 있는데 가로등 불빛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 이제 엔피씨 차가 헤드라이트를 끼고 달립니다. 밤이 되면. 네, 조금 어, 텍스처를 씌우긴 했는데요. 어, 없는 것보다 나아서 일단 해봤습니다. 밤 모드에서. 네, 밤 모드에서 이제 엔피씨가 전조등을 다 켜고 달리고요. 네, 가끔씩 어, 깜빡깜빡 거립니다. 헤드라이트를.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고속도로 한번 진입해보죠. 네, 고속도로에도 이렇게 전등 불빛 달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다양, 엔피씨 옛날, 옛날보단 또 조금 똑똑해진 엔피씨가 다닙니다, 이제. 참고로 엔피씨들이 차선 변경을 아주 가끔씩 하고요. 네, 특히 고속도로에서 차선 변경을 많이 하죠. 네, 엔피씨 오류 좀 줄였고 렉도 줄였습니다. 네, 지금 제가 엔피씨를 많이 하고 있어서 이렇게 조금 렉 걸리는 거고요. 엔피씨 줄이면 어, 엄청나게 렉 안 걸립니다. 네, 고속도로 진입했습니다. 네, 고속도로의 전조등이 반짝반짝 거리네요. 네, 가로등 좀 이상한 위치에 있는데요. 일단 네, 주변 풍경이 좀 아름답습니다. 네, 스카이라인이 뻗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어, 인터체인지인데 여기에서 저쪽으로 신도시 넣죠. 저쪽 빌딩 보이는데 네, 경관이 참 일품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옛날에 차가 멈춰섰었는데 여기 끝, 끝도로에까지 가면 어, 차선 변경하는 차 보이셨죠? 네, 저 버스 차선 변경했습니다. 네, 그냥 사라지게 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운행하는데 불편함을 줄까봐 그냥 일단 삭제하기로 했습니다. 저기 끝까지 가면 도로에. 네, 터널로 가가지고 여기에 또 추가 계속 할 거고요. 네, 톨게이트나 휴게소 같은 것도 만들죠. 네, 그리고 업데이트 제일 중요한 점, 업, 업데이트가 심사 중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심사 중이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걸 빨리 플레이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네, 이 업데이트가 끝나면 네, 카트라이더 같은 어, 그런 시청자 참여 이런 걸 해보고요. 일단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업데이트 될, 될 거고요. 곧 있으면 한번 어, 반대 차선으로 가보죠. 네, 차들이 있고요. 이렇게. 네, 팰리세이드 엔피씨랑 덤프트럭 엔피씨가 새로 추가했고, 네, 엔피씨 조금 무겁게 했고요. 차, 차들을 전체적으로 차선 변경 변경, 차선 변경 추가하고, 네, 그리고 헤드라이트 추가했습니다. 네, 고속도로 빨리 달려서 이렇게 급정거하면, 네, 앞차가, 뒷차가 사고 날 확률이 높죠. 네, 그런 걸 현실 반영했고요.
네, 꽤 현실 반영 많이 했습니다. 이제 엔피씨에. 네, 보통 엔피씨들이 한국차가 많아가지고 현실 어, 고증됐고요. 일단 그 부분은 네, 다른 한국차도 많이 넣죠. 이제부터. 네, 기아도 이제 한번 넣어볼 차례입니다. <laughs> 네, 현대도 많이 넣었으니까. 네, 참고로 만 육천 명 되기 전까지 한 번 더 차 추가 이벤트를 할 건데요. 네, 천, 만 오천오백 명 되면 일단 삼백 명 남았는데, 네, 스팅어 한번 추가해보죠. 기어. 기아 스팅어. 네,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 업데이트 좀 있으면 될 거니까 즐겨주시고요. 네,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이만.